기온이 삼십 도를 오르락내리락.
모피를 두르고 있으니 덥다 더워.
미용실 가자.
미용실 귀찮아 고민 고민. 이뻐지려면 그래도 해야겠지.
출발. 부릉부릉.
차 타고 내릴 땐 안전 가방을 이용해요.
안전한 느낌 좋아요.
미용실에서 싹둑싹둑. 한 시간 삼십 분이 흘렀어요. 얌전하게 잘하고 있다고 하네요.
짜잔 변신, 크크.
커트가 잘 되었네요.
너무 짧게 깎았나? 피부가 살짝 간지러운데. 바디로션 발라야 하나?
꼬리털은 남겼어요. 길이가 오에서 육 센티미터 되어요.
적응되니 기분이 시원하고 상큼해. 외출했더니 배고파. 간식 주세요 냐옹.
잠이 오면 체온 유지 중요해요.
아, 따뜻해 냐옹.